육천상, 여섯 가지의 천한 상을 말한다. 첫 번째, 부끄러움을 모름. 두 번째, 일을 당해서 웃기만 함. 세 번째, 나갈 때와 물러갈 때를 구분 못함. 네 번째, 남의 단점을 말하기를 좋아함. 다섯 번째, 자기의 장점을 자랑함. 여섯 번째, 아부를 자랑. 이 여섯 가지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겉보기엔 잘생긴 것처럼 예쁜 것처럼 보여도 큰일을 못하는 소인과 같다. 육악, 악하게 생긴 곳 여섯 가지를 말한다. 첫 번째, 사람을 바라볼 때 염소처럼 꼿꼿이 고개를 치켜들고 보면 마음이 선량하지 못한 자이다. 두 번째, 입술이 들려서 앞치아가 늘 드러나 보이면 마음이 온화하지 못하다. 세 번째, 목 울대뼈가 툭 붉어져 드러나면 부인과 자녀에게 재앙이 많다. 네 번째, 몸은 큰데 머리가 작으면 가난하고 재물이 없다. 다섯 번째, 몸의 체형에서 상정이 짧고 하정이 길면 일생을 늘 분주하게 보낸다. 여섯 번째, 뱀처럼 꾸물거리거나 참새처럼 팔딱팔딱 뛰는 걸음걸이는 집안이 평화롭지 못하다. 이상 육악의 사람은 열심히 정신수양을 하며 살아야 한다.